남자였던 사람이 여자로 성전환을 하면서 동성연애를 하게 되었는데, 관계를 맺으면서 여성이 느꼈을 때 도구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알고 보니까 제거하지 않은 성기였다면
네.
네.
유사강간에 속하나요?
X이지 않을까?
중간으로 해보겠습니다.
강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
생물학적으로는 남성의 성기이니까 어쨌든 간에 간음으로 가야 되지 않을까 <laughs> 그렇게 생각이 되네요.
다만 성기의 외형만을 갖추고 있을 뿐 실제로 성적인 기능을 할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이 제거된 상태라고 한다면은 이거를 과연 성기로 볼 수 있는 것인지, 아니면은 과장해서 하나의 신체에 나 있는 하나의 혹처럼 볼 수 있는 것도 아닌지.
유사강간의 개념을 보면 사람의 신체에 성기를 넣거나 아니면은 성기에 자신의 성기 이외의 신체나 뭐 도구를 넣거나 이럴 때 유사강간이 되거든요. 성기 부분에 성기를 넣으면 강간이 되는 거고, 제거하지 않은 성기가 만약에 뭐 입이나 아니면 항문이나 이런 데 가면 유사강간이 되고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.